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데블스플랜 이는 공개 일 주 만에 백칠십만 시청수를 기록하며 넷플릭스 글로벌 탑텐 시리즈 비영어권 구 위에 올랐으며 한국, 홍콩, 싱가포르, 대만, 태국, 모로코 등 여섯 개국에서 탑텐에 포함되었고 특히 한국, 싱가포르, 홍콩에서 티비쇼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 시즌 일에 비해 더 치열한 심리전과 전략적 플레이로 해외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두뇌 서바이벌 형식과 예측 불가능한 전개가 몰입감을 높였다는 평가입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데블스플랜 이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올라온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즌 일이 너무 재밌었는데 이번엔 더 치밀한 전략과 배신이 기대된다. 룰이 더 복잡해진 것 같아서 몰입감이 장난 아닐 듯. 감옥동과 생활동으로 나뉘는 설정이 신선하다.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연합을 만들지 궁금하다. 이세돌의 참여가 놀랍다. 에이아이를 이긴 사람이 인간과의 두뇌 싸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돼. 시즌 일보다 캐스팅이 더 화려해진 느낌. 츄와 규현 같은 연예인을 보니 더 흥미진진할 것 같다. 시즌 일은 너무 협력 위주라서 서바이벌 치고는 약했는데 이번 시즌은 첫 에피소드부터 배신과 연합이 강렬하다. 특히 부패 경찰 게임이 긴장감 최고였다. 플레이어들이 너무 계산적이라 감정적인 드라마가 부족한 느낌. 하지만 퍼즐류 게임은 정말 창의적이다. 데블스 플랜, 데스룸은 한국 특유의 치밀한 서바이벌 포맷을 잘 살렸다. 시즌 일의 너무 착한 분위기를 벗어나 더 날카로운 경쟁이 돋보인다. 캐릭터들 간의 갈등이 더 현실적이고 감옥 매치의 긴장감이 시즌 일보다 강하다. 악마의 계획 에스 투는 야생입니다. 교도소 병동의 반전은 매우 잔인하며 이세돌의 전략은 다음 단계입니다. 피날레가 너무 기대돼요. 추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다정했지만 먼저 나갈 자격이 없었습니다. 데스룸의 규현은 정말 똑똑하지만 교활해요. 하하. 이번 시즌 배신을 사랑합니다. 로인 몬스터 경기는 정말 미쳤어요. 규칙이 계속 바뀌고 있어서 지켜보는 것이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저스틴 민이 약간 소외된 것은 짜증나는 일입니다. 언어 장벽 때문에 힘들지만 여전히 강력한 플레이어입니다. 이 쇼는 오징어 게임과 비슷하지만 두뇌를 가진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감옥 경기는 순전히 혼란스럽습니다. 윤소희는 정말 과소평가되었어요. 그녀의 침착한 경기 분석은 인상적입니다. 데스룸은 에스 원보다 훨씬 어둡습니다. 동맹이 너무 빨리 깨집니다. 시즌 이의 데스룸 콘셉트는 미친 짓입니다. 판돈이 너무 높아요. 시즌 이의 추? 저는 그녀를 위해서만 이걸 보고 있어요. 규현과 이특이 한 쇼에서 슈퍼주니어 팬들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 쇼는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주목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서양 리얼리티 티비보다 낫습니다. 시즌 일은 놀라웠지만 시즌 이는 열네 명의 선수가 출전해 더욱 미쳐 보입니다. 교도소와 생활권에 대한 새로운 규정은 잔인하게 들립니다. 기다릴 수 없어요. 시즌 일이 끝난 후 데스룸에서 누가 우승하는지 알고 싶어요. 예고편 속 츄의 미소는 이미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녀를 보호하세요. 이 트레일러의 긴장감. 시즌 이는 거칠어질 것입니다. 규현이는 여기서 정말 진지해 보입니다. 그가 모두를 능가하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요. 새로운 규칙이 너무 복잡하게 들립니다. 이것은 제 취향의 쇼입니다. 츄는 너무 귀여워 보이지만 이 강렬한 게임을 할 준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데블스 플랜 데스룸은 치밀한 두뇌 싸움과 반전 요소로 해외에서 큰 화제성을 얻었으며 특히 아시아권에서 강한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특정 플레이어의 소외 논란과 캐릭터성 부족에 대한 비판도 일부 존재한다. 여기까지 데블스 플랜 이에 대한 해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